저 너머에 있다. 준비를 마쳐라.
아 잠깐만.
나의 투사여.
잠깐만.
쇼를 시작할 준비는 됐겠지?
이거 씨발 이거 화면 고정 어떻게 풀더라? 나 한지가 하도 오래돼서 그래픽. 이거 고정 못 푸나?
심판까지 앞으로 십 초. 오, 사, 삼, 이, 일.
고정을 못 풀었나? 여기까지가 최대였나?
저들을 붉은 화염으로 불태워라!
어 불편해 씨.
우리 친구가 심각한 위험에 처한 것 같고.
아래쪽으로 오라고?
후퇴! 상황이 안 좋아.
말티엘이 거기 가서 뭐해? 씨발 이거 어떻게 풀지? 아 이거 이거 아 크악! 안 보이잖아! 근데 저기는 왜 그거 있는 팀이 다 같이 하냐? 나지보 있는 팀이 왜 다 같이 저거를 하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운영법이 바뀌었나? 그 이거는 나한테 지랄을 할 게 아니라 노바한테 지랄을 해야 돼.
오, 맙소사. 신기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신호기를 차지하십시오.
지금 레벨 오르고 있, 있잖아. 그래서 우리 한 라인 더 먹으니까. 아 결국 제임스 레이너 갔어요. 신호기 팔 초. 한 라인 먹고 가면 되겠다. 노바가 요즘 아주 핫한 실크송 안 하나요? 안 합니다.
정념하십시오. 제발 통해야 할 텐데.
실크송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안 합니다. 내가 그런 류를 안 좋아해요 애초에.
뭘 하고 있느냐?
아래쪽 개박살 났는데.
요새가 무너지게 두지 마라.
나여도 뭘 레벨 이고 있어가지고 괜찮겠다. 잘 따네 그래도. 야 잘한다 야.
나의 선물이다, 용사여.
작업간 안 좋은? 아니 근데 와도 얘가 이건 잠깐 빠졌다가 피 채우고 다시 오자.
근데 말티엘이 얘를 못 이길 텐데. 피대지면 몰라도 발라 같은 건 힘들단 말이야. 아, 돈 남았네 씨. 아래쪽 먹고 있으면 상관없겠다 그래도. 게임 소리가 너무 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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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죽나.
이단자를 처치했다.
이거 귀한 타야겠다. 이거는 귀한 턴에서 켜야겠다. 히오스, 히오스를 하면서 말티엘을 하기? 간식을 준다면서 자일리톨. 아니 힐 좀 글을 열죠. <laughs> 이거 열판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중간부터 레벨 중 초반까지는 레벨 이겼고 심지어
아, 엄청난 수의 적가 우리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막 그래 열판은 아니었는데 이게.
막으십시오. 어서요.
뭐 할 마음 두 명이 할 마음 없으면은 뭐 진 거지 뭐. 이게 오랜만에 하자마자 바로 저런 그지 같은 것들 잡혀가지고.
바쁘신 건 알겠지만 이 저그들부터 좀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용사여, 아군이 요새를 잃었다. 경계를 늦추지 말라.
초반 라인 못 닦을 정도도 아닌데. 가서 박네 아래. 게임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피해를 보는 기묘한 구조다.
이 특성을 잘 활용해라.
하하.
잘 싸웠다, 나의 투사여.
열심히 하는 사람은 다 잡았다. 그럼 이 사람은 대체 게임을 이 사람들은 나와 잡히 이 여섯 명들은 이걸 대체 왜 하는 거야?
적의 공세를 물리쳤습니다. 프로토콜에 따라 수용실을 초기화합니다.
이거 이 정도로 밀릴 거 아닌데. 딱 한 판만 끄고 이야기하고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한 판 뭐야? 한 판이 걸리자마자 바로 레전드판 걸렸어.
골리앗 가도.
다음 판이라고 다를까? 안 다르지.
영웅이 전장에서 살아났다.
거의 이거 빠데가 안 돌아가는 <laughs> 수준 아니냐 이 정도면. 근데? 이거 아 이거 질판 아닌데 참 이거.
영웅이 전장에 복귀한 것 같군.
뭐 오픈했다 가래죠 나 애초에. 애초에 지금 리밍하고 아 아나가 할 생각이 없어.
아군이 성취를 잃었다.
그저 개좆됐다.
신호기에서 에너지 신호가 신호기가 금방 활성화될 겁니다.
얘는 경험치 라인 서있던 애가 왜 이게 뭐야? 경험치 기여가 왜 구백이야? 아 육백팔십오야? 씨 레전드 레전드. 한 판만 더 해보자. 나 이거 억울해서 안 되겠다.
너희가 붉은 십자군을 막았다고 생각하느냐?
최고의 플레이어.
레전드 레전드. 참. 아니 어 라인 잘 닦고 경험치도 잘 먹어서 렙차 내렸는데 갑자기 애들이 밑에서 아니 힐을 그래주면 하면서 하나둘 오픈하재. 이 뭔 <laughs> 이게 게임이냐? 아 그래요? 소리 너무 크고 그러진 않죠? 소리 크면 말해줘요. 작거나. 블리자드 인기 아이피의 회. 무슨 소리야? 블리자드 인기 아이피의 게임이라고? 크앗! 난 얘가 너무 싫어. 사실 근본적인 그거는 그게 아니에요. 그냥 재미가 없어요 게임이. 내가 한참 이거 좋아할 때가 중학교 다닐 때였는데 그때도 진짜 재미없다 느꼈으면은 이제 그 정도인지 모르겠다고? 아 씨발 걸려도 이게 걸린다고? 참. 씨발 걸려도 이게 걸린다고? 그냥 오랜만에 왔더니 아주 그냥 히히 똥 먹어라 하고 나한테 그냥 똥을 막 던져주는데? 아 뭐 이런 걸 줘.
이단자들이 저 너머에 있다. 준비를 마쳐라, 나의 투사야.
다가올 시험을 맞이할 준비는 됐는가?
분식집이 고급 레스토랑보다 맛있, 맛있는 것 같아요. 그거야 뭐 십 년 전부터 그랬지. 자기가 스스로 똥통에 빠지. 맞는 말 하지 마! 얜 또 왜 안 움직여?
심판까지 앞으로 십 초.
그냥 말티엘이 하고 싶었어. 히오스를 하는 게 아니라 말티엘을 하는 거지.
오, 사, 삼, 이, 일.
<laughs>
성전을 시작한다.
이거 화면 고정 푸는 거 그냥 이렇게 써야 되나? 존나 불편하네 이거. <laughs>
명령이다, 후퇴해라. 아니면 죽음을 맞이하든가.
그 테사다를 불러 말티엘을 부르지 말고. 아 근데 이거 창백한 말 찍어도 됐겠다. 맵 넓어가지고. 뭐야 레스토랑이 레스토랑도 맞나 싶긴 하다 솔직히. 야 레스토랑이 멸칭일 뿐이지. 씨발 잠수는 또 뭐야 씨발 이년. 뭐야 생물체 아바투르네? <laughs> 라인전 상대가 아바투르야? 그렇지. 아니 잠수. 아 노바 왔다. 생물체 아바투르. 야 노바가 라인 쓴다고? 아니야 미안해. 하 씨발 또 잠수야. 아니야 미안해. 그래 열심히 하자. 이런 애들만 남았어. 게임. 미쳤나? 아 이거 일 번 쓰고 달아, 달려가 볼 거야. 잡았을 것 같은데? 까비. 아 존나 불편한데 화면 고정 진짜. 명령하지 말아줘. 늦어놓고 한다는 말이 그냥 심보 레전드네. 씨발. 아 진짜.
특성을 선택하는 허한우.
<laughs> 그냥 귀환 찍고 와야겠다 이거. 문도 박사가 자기 자신 어허 닥터 문도에 대해서 모르십니까? 아유 가끔 할만하면 가끔 할까 했는데 씨발 안되겠다. 그냥 게임을 못한다. 뭐 랭크는 좀 잡히냐?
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아 미친년아.
준비해라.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도망쳐라. 그게 무슨 기한이더냐.
근데 씨발. 아, 저 폭딜러들한테 뭐가 안 되는데 우리 말티엘이. 일, 이 단까지 붙으니까 답이 없네. 그러니까 아바의 일, 이 단에 그냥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아바의 일, 이 단에 저거 누구냐.
까마귀 군주, 넌 쓰러지리라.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얘들아 빨리 와. Nice nice nice.
기선을 제압했구나. 놀라워.
나 힐 안 줘도 돼. 알아서, 알아서 해 나는.
작은 용들이 묘지기에 내 힘을 보여줘라.
아, 이거 아바투르 일, 이 단.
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
잠깐만, 대학살. 아바투르가 그냥 한번 매만져주면 애들이 다 슈퍼솔저가 되니까 답이 없네 이거. 이런 이런 저런 거하고 역시 싸우면 안 된다 말티엘이. 저 누더기 이런 거하고나 <laughs> 라인전 되지 일, 이 단 이런 거하고는 안 된다. 아바 안 그래도 안 되는데 아바까지 붙어가지고 그 라인 닦겠네 진짜. 죽어라! 어이구야, 아래 두 명이나 죽었네. 괜찮아 얘들아. 렙차는 우리가 더 높아 레벨이.
내가 되어
내가 열심히 라인을 닦을게. 내가 캐리해줄게. 호박을 먹어. 말티엘이 호박? 이씨, 안 좋은 소식밖에 안 들려.
지금이다, 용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게임 진짜 냄새난다고요? 아닌 것 같아요. 아 씨발, 이건 또 뭐야.
제단을 점령했다.
일단 하나 먹었다.
묘지기를 향해 쏴라.
그렇지.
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이 뭐야, 랩차 나네 또. 너무 많이 따였나?
이 특성을 잘 활용해라.
도망쳐라. 그게 키 아니더냐.
그 그만 죽어봐. 응? 어, 이놈들 봐라.
금방 도착한다.
흡족하고
우리가 인수인계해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쉬는 법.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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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잠깐만 지금. 아이고야. 아, 이 젖같은 지를 진짜. 나 갔다 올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죠. 빈라인 찾아가야 되는데 라인이 다 있네.
서둘러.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내가 간다. 아, 이거 짜증나.
유죄, 이연킬,
이게 살아? 아바투르 씨.
삼연킬, 대단하고
어림도 없지. 어디가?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아바투르 개사기네. 저거 한 번에 싹 지워버리네 그냥.
학살의 시작.
장난은 여기까지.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
그럼 난 이만. 재밌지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미쳤나? 드디어 드디어 정신이 나가버린다. 왜 오랜만에 하니까 좀 재밌는 것 같지? 그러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젠장. 일, 이 단 바로 뛰었구나 그냥. 아바투르 흉물 찍었네? 빨리 흉물 투르잖아 저건.
내가 그대를 돕겠다.
쫓아를 못 간다.
다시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빠진다. 따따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또. 아, 저거 뭐야. 아, 잠깐만 이러지 마. 여기서 모라를 자르는 게 좋지가 않은데. 아이 씨발 족같은 지뢰 진짜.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
아오. 우리 힐러 사 초. 아래 거 먹었어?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아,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아래 거 못 먹었어 심지어? 레전드인데. 역전이 나려나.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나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까마귀 군주야.
랩차 다시 나네. 아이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찬탈자여, 곧 그대의 실태가 다가오리니.
랩차 좀 크게 나는데? 특성 하나 차면 되게 많이 나는데.
금방 도착한다.
어, 저 조져 조져. 어딜 저걸 쓰려고 또.
내가 그대를 돕겠다.
아, 라이터 걸어가. 애들 레벨, 애들 레벨 딸리면 안돼.
방어선이 무너지고 있다. 특성을 선택하니 허하노라.
아, 큰일 났네 이거.
적이 내게 겁을 먹고 어디론가 도망쳤다.
카노. 씨발 맞네. 이러면 빠져야지.
그럴 줄 알았지.
지금 핵 차이 나는 게 아까 분위기 좋을 때 우드 먹어서 나는 것 같은데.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준비해라.
영웅들이 핵 근처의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아아아아.
잘 활용해라.
아이 미친 새끼들.
이동한다.
뭐? 아니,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 내 땅굴도 같이 열었다.
아이 돌겠네 이거. 그 아래 아래 도와줘. 나 이거 잡고 갈게. 나 이거 잡고 갈게.
제단이 솟아올랐다. 지금 활성화해.
아 좆됐네 이거.
핵을 공격해라. 산산조각 내라. 핵을 공격해라. 산산조각 내라.
아 졌는데? 싸우면 안 되는데?
부하들아, 어서 와 나를 까마귀 군주. 넌 쓰러진다.
갔다 게임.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게임 갔다. 아 이러면 못 짧고. 한 번 더 먹히면 지네.
위험한 놈들이 우리 성체를 파괴했다.
이게 맞나? 게임이 의자 뺏긴데?
이동한다.
초반까지는 분위기 진짜 좋았는데 순간 어느샌가부터 분위기가 이상하더니.
성체 파괴. 잘했다, 나의 투사여.
우리 팀 태산 왜 나보다 딜이 낫지? 이상하다. 아 진짜 좆같은 지뢰.
내 투사가 쓰러지는 이 해병을 반드시 씻고.
아 그냥 시야 안 보이는데 들어가면 무조건 지뢰니까 답이 없네 이거.
널 보고 있어.
평타사구나 저거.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이번 거 주고 끝내면 될 듯.
제단이 솟아오른다.
정말 오랜만에 레스토랑 끔찍했습니다.
금방 도착한다.
나 널 보고 있어.
음... 이건 진짜인가. 야 상대는 뭐 삼 데스 이상이 거의 없네.
도망쳐라.
제단을 찾으리.
그냥 주고 끝내자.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특성 하나 차이 나는데. 어이구 지랄.
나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까마귀 군주여.
그리고 이거는 그거야. 그 게임이 냄새나는 게 아니야.
다시 일어나리라.
게임 끝났다도 아니야. 이건 게임이 아니에요.
나의 투사여.
늘 말하지만.
반드시.
그냥 시뮬레이터야. 뭐라고? 취소해라 그 말. 이건 게임이 아니다. 정말이지. 끔찍했다. 그러니까 좀 이런 식으로 적당히 시간 때울 만한 게임이 하나씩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히오스를 가져온 거였는데 별로다. 방제 바꾸고 브금 깔고. 아, 어제 영화 보고 온 거 그거나 말해줄까요? 후기? 어제 어제 이제 영화 보고 왔잖아요. 컨저링 사 마지막 편이라서 보고 왔는데 이제 영화 보고 좀 잠깐 메모한 게 있어요. 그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솔직히 기대 이상이었어. 재밌었어. 재밌었는데 이제 어중간하게 이상한 게 좀 몇 개 있었다 그거지. 공포 영화가 그렇지 뭐. 근데 되게 재밌었어. 근데 결론적으로는 말하면. 그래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컨저리, 컨저링 일 편, 이 편은 보신 분들이 그래도 없을 것 같진 않단 말이야. 공포 영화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히오스? 히오스 구린내 나는 건 당연한 거고.